자, 일단 수투에 해당되는 올해 이천이십 년도 수능 문제 중 수투에 해당되는 부분만 두 문제 확인해 보자. 이십팔 번과 삼십 번. 자, 이십팔 번에 보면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음 등식이 성립하고 에프엑스는 다항함수다. 그래서 여기에서 미분을 하게 되는 거야. 미분을 하게 되면 왼쪽은 이렇고 오른쪽에 이 둘은 어, x에 관한 함수로서 곱셈이니까 곱에 대한 미분을 어, 적용해야 되고, 그렇게 되면 이십까지 도달하게 되지. 그럼 에프오엑스가 다항식이니까 어, 최고차항의 계수를 a라고 하고, 그래서 에이엑스엔으로 시작하는 함수라고 치면 여기서는 뭐가 될 거냐면 x 곱하기 엔에이엑스 엔 마이너스 일 승이 되면서 얘와 여기가 삭제되고, 아, n은 일이구나, 에프엑스는 일 차 함수구나. 그런데 에프 영이 일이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일이구나 라고 해서 집어넣고, 집어넣는데 원점 대칭 함수는 계산할 필요가 없으니까 여기만 계산하면 되고, 그리해서 a를 찾게 되면 에프엑스가 완성된다라는 문제이고, 지금 다시 찍고 있는 건데 삼십 번이 생각보다 너무 간단한 문제라서, 자, 일단 수식부터 써볼게요. 수식부터 써보면 이 문제였는데 이 문제였는데 수식부터 써보면 에프엑스 빼기 x는 영의 서로 다른 실근이 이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 빼기 함수를 만들어. 이렇게 빼기 함수를 만들게 되는데, 이 빼기 함수의 최고차항 계수를 a라고 하고, 그 다음에 형태가 어떤 형태가 되어야 되냐면, 일단은 생각할 수 있는 게 어, 생각할 수가 있는 게 여기다 하지 말까? 어, 여기다 하자. 생각할 수가 있는 게 에프엑스가 이런 식인데 x가 이렇게 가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에프엑스가 x랑 근데 원점에서 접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갈 수 있겠는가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찰나에 문제에 보니 이런 식으로 갔다면 조건에 나와 있는, 이 조건에 나와 있지. F도함수 일이 일일 수가 없어. 왜냐면 지금 보다시피 그러면 F도함수 일은 얘의 기울기는 일보다 클 테니까, 아, 이 그림은 불가능하다 생각할 수도 없는 부분이다. 그래서 실제 현실적인 그림은 어떤 그림이어야 하냐면 에프엑스를 이렇게 그리고 x가 이렇게 가는 거지. 그리고 이쪽에서 마이너스 x가 이렇게 가는 거고 여기가 영, 영이었던 건데, 어, 그렇다면 선생님 그러면은 조건에 f 도함수 일은 일인데요. 아, 그러면 얘랑 평행한 어딘가 여기가 한 일쯤 돼가지고 평행한가 보지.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고 에프엑스와 y는 x라고 하는 녀석이 만나는 요 지점을 난 k라고 할 거고, 그 다음에 영을 관통했고 요 지점을 l이라고 할 건데 빼기 함수 두 번을 만들 거다. 자, 에프엑스와 x를 뺀 함수. 자, 얘가 되겠지. 형태, large 에프엑스의 형태는 아마도 이런 형태가 되겠다. 아, 지금 보면은 예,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영이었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내가 지금 K라고 한다 그랬지? 이 부분을 K라고 한다 그랬지? 그래서 이렇게 되겠다. 자, 달리 그리지. 자, 그래서 이거로부터 일부러 뭐 그림까지 그렸고, 여기서부터 일부러 에프엑스를 어, 표현해보고, 에프엑스를 어, 표현해보고, 그 다음에 다시 x를 더해봅시다. x를 더해보면 얘가 되는데, 이거를 지엑스라고 설정하고, 그럼 지엑스는 지금 이 빼기 함수, 삼 차 함수랑 얘를 빼기 함수를 한 저기가 어떻게 된 거냐면 지엑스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다. 그래서 여기는 영이었고 이 부분을 L로 설정했던 것이고, 뭐 그렇다면은 이 지엑스는 에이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L의 제곱이 되겠구나. 이걸 통, 여기를 통하여 K와 L과 A 간의 관계를 잡아내려고 하는데, 지금 정리를 실제로 해보면 음, A의 x제곱에 이런 형태가 되고, 이것과 얘가 같다가 되면서, 이 같다가 되면서 어, K는 이엘이고, 자, K는 이엘이고 에이엘의 제곱은 이구나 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에, 이 부분을 뽑아서 보면, 저 부분을 뽑아서 보면 미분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미분을 하면 얘가 되고, 자, 최고차항 계수가 a였으니 여기는 삼 에이로 시작할 거고, 미분계수가 영이었던 게 하나가 영이고, 그죠? 하나가 영이고, 여기는 롤의 정리에 의해서 이 대 일 내분점이니까 삼분의 이 케이가 됐을 것이다. 그런데 아까 전에 F 도함수 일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어, 영이 되고, 그런데 여긴 영이 될 수 없고, 그러면은 음, 여기가 영이 되겠네. 따라서 어, K는 이분의 삼이구나. K가 이분의 삼이라면 뭐 L은 어, L은 뭐가 되는 거지? L은 이분의 K니까 사분의 삼이 되는 거고, 다시 L이 결정되면 A가 결정되는 거지. 그래서 L은 사, 사, 십육, 어, 사, 사, 십육, 삼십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너희들한테 필요한 것은 어, 무엇이 필요한 거냐면 얘가 필요하지. 최고차항 계수가 필요했고, 그 다음에 K 뭐 줬었고, 줬었죠. 그래서 맨 처음 시작했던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에프엑스를 마무리를 짓는 건데, 그렇다면 에프엑스는 A가 구분의 삼십이였고, 그 다음에 K가 이분의 삼이었고, X이므로 에프엑스가 완성됐고, 에프엑스가 완성됐으니 대입하면 되겠죠. 생각보다 굉장히 단순한 편에 속한다. 그래서 빼기 함수와 그 다음에 롤의 정리를 적절하게 이용해주면 되겠다.